아이가, 아, 포비 일어나봐. 여기가 어디지? 여기가 어디지?
다 탈출?
방탈출? 탈출해야 돼?
어!
어디야?
여기 누차가 아니야, 지금 유령이 나와.
막혔는데?
어?
미로인데 미로?
아니, 저쪽으로 가자.
어디지? 알았어, 가자, 가자. 어?
응?
여기 어디지?
어디다 맞자?
어? 오. <laughs> 조심해, 포비.
어?
오, 출구다, 출구. 방탈출 성공.
빨리 와.
알았어. 아, 이제 너 여기 타.
이제 나 여기 탈 거야. 어.
타, 가자.
이제 저쪽으로요.
간다. 아, 이제 저쪽으로? 알았어. 방탈출 성공.